아유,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수르티비입니다.
<laughs> 네, 오늘 여기 어디예요, 형님?
등기가 가능한 아파트먼트.
네, 영구소유죠?
네, 영구소유.
네.
여기가 또, 또 태국 만수르가 살아요.
네. 아, 그런데 <laughs> 만날 수 있어.
우리 또, 또 만수르 한번 만나줘야지 또.
우리 못 만나잖아요, 형님.
<laughs>
구라치지 말고요. <laughs> 네네.
등기되고 안전하고, 그리고 뭐 메콩강 뭐 view 좋고 거리 가깝고 요런 이제 접근성도 되게 좋고 그런 것 차원에서 이제 우리 구독자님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음, 음, 음. 아, 여기 view가 끝내줘서 오늘 형님하고 왔는데 잘 온 것 같아요.
네, 가보시죠.
한번 가보시죠. 네. 따라라란딴. <laughs> 유, 좋아요. 네. 그 기본, 아, 투룸.
여기는 이제 투룸, 음.
아, 이건 투룸. 네.
투룸. 지금 이제 가전제품이나 집기가 지금 다 들어와가지고 설치 예정을 하고 있고, 어, 여기는 포함.
오. 네. 이거 원래 기본이에요? 아, 포함가.
예, 예, 포함.
오, 집을 사면 준다 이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어, 네네네.
다 들어와 있고, 침대 다 들어와 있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네. 네. 음, 조명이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어, 약해 보이긴 하는데, 여기가 어떻게 보면 포인트 아니에요? 여기가?
이제 view, 예.
네, 끝내주죠. 이건 city view네. 아, 어우, 강변도 보이네. 그죠? 이야, 이야, 좀 끝내줍니다, 여러분. 이런 데서 살아야죠. 아. 자, 어, 여기가 이제 메인 룸이죠?
메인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통창이 크다. 네.
통창이 커서 메인방은 아주 시원하고,
네, 네, 네. 여기 노을 질 때 끝내주겠는데요?
이제 예, 화장, 화장실.
아, 여기 손 씻는 데가 방에 있고, 그 다음에 화장 대변기, 대소변기, 그 다음에 여기가 샤워 부스죠? 어, 유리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유리로. 아, 주방도 그냥 있을 것만 있, 딱 깔끔하게 있네요. 네. 있을 것만 딱 깔끔하게 있고, 거실, 방 모두 다 에어컨이 있네요. 어, 화장실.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거실에서 손님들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고,
이쪽은 이제 원룸입니다.
아, 원룸이요?
원룸. 예.
음, 어, 그래요. 이거 라오스 한 달 살기 이런 데서 살면 딱 좋겠다, 그죠?
한 달 살기 이런 것도 아주 좋고, 이제 장기 거주하시는 분들, 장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렌탈료가 월 한 오백 불 정도 되는데 일 년에 육천 불, 십 년 거주한다고 그러면 육만 불인데 십 년 동안 살 장기 거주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하나 구입을 해서 한국 분들은 믿을 수 있는 내 명의가 된다.
예. 예. 아, 그렇게. 예. 아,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중간에 만약에 한국으로 가신다 그러면 또 렌트가 가능하고, 렌트가 가능하고, 그럼 거기서 이제 수익도 창출되고.
어. 음. 에어비앤비처럼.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천칠 호. 아, 여기 방이 하나 더 있고, 방금 원룸보다는 좀 좁네.
아, 좋다.
아, 여기는 이제 원룸인데 주방 거실 이제 분리.
네. 아, 그렇지. 네.
예, 한국에서 보통 이제 투룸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방이 있고 거실에 이제
그렇죠? 네. 음. 또 여기가 더 좋은데요?
여기가 더, 더 전망 좋고 바로 메콩강 건너가 태국.
형님? 네. 네. 아, 그렇죠. 저기 끝에가.
예, 예, 태국, 태국. 예.
예. 아, 방이 너무 좋다. 이야. 이게 지금, 야, 에어컨도 있고, 그다음에 일단 생각보다 넓네요. 음.
여기 이제 방도 이제 훨씬 이제 크고, 그리고 한국의 이제 베란다를 확장형처럼, 베란다 확장형처럼 생겨서 여기에 이제 테이블 놓고 저녁에 이제 메콩강을 바라보면서 와인 한 잔.
네. 아. 네. 네. 음. 그렇죠. 아, 형님 여기 전용 수영장인가 봐요.
저희 수영장이 이제, 이제 오픈에 맞춰서, 오픈에 맞춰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아직 물은 없고, 이제 이쪽은 이제 조금 완만하게 낮고, 그래도 거리가 한 이십 미터 돼서 웬만한 수영장 중에서는 제일 큰 것 같아요.
이야. 예, 예. 예, 예. 우와, 깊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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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생각보다 깊은데요? 한 이 미터는 될 것 같은데, 깊은 데가?
네, 수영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운동이 가능한, 다른 데는 이제 풀이 이제 작은데 여기는 풀이 커서 운동이 충분히 가능한 요런 이제 수영장이니까.
예, 예. 그러게요. 어. 예.
요것도 이제 저기 보이는, 저기 보이는 그런 공간이 전용 엘리베이터, 전용 엘리베이터.
오. 예. 예. 아, 누구를 위한?
태국 만수르를 위한.
아, 예. 서바이디. <laughs> 자.
여기 중국 이제 유학파 다녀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중국 회사에 관련된 이제 중국 회사에서 지금 이제 취직을 해가지고 아파트먼트 이제 분양을 하고 있는 이제 총 매니저, 총 매니저 같이 해서 안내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오, 오, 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어우, 좋다. 여기는 좀 작긴 작네.
그 전형적인 원룸, 이게 원룸이어서 불편한 거는 이제 살짝 한국 사람 느낌에서는 이제 거실이 거의 없어서 되게 좀 불편한 거고, 좀 좋은 건 이제 베란다.
어, 예, 그죠? 네. 작다. 어, 예, 예. 예. 오. 베란다가 왜 이렇게 넓어? <laughs> 아, 요, 오.
예, 저는 이제, 예, 베란다가 넓어서 이게 이제 약간 좋은 거고, 어, 여기는 이제 그 원룸도, 원룸도 여기도 개인 소유 가능하고, 이제 이게 중국의 이제 경제 특구여서 이제 이점이 좀 많이 있어요.
네네네. 네네. 음. 어, 형님 여기도 그러면 개인 소유가 가능한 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음.
이점이 뭐 세금도 좀 싸고, 이제 한국 사람들은 이제 외지에 투자하는 게 좀 꺼려지는데, 중국 분들은, 중국 사람들은 이게 이제 소유 이런 것보다는 뭐 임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한국 분들이 사용하기 좋게 이제 소유가 된다.
음. 그쵸. 네네. 음. 음. 네. 음, 화장실도 너무 이쁘다. 어.
문 자체나 이런 시공 자체가 화장실에서 보면 세면대나 대리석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고급 자재를 사용해서 이제 투룸인데 굉장히 쾌적한, 예, 쾌적한 공간에 아까는 원룸인데 방도 너무 작고 이랬는데 한국 분들이 사시거나 효율성은 투룸이 가장 좀 적당하지 않나.
네, 네네. 그렇죠. 예, 예. 네네. 음, 오. 예, 예. 아까보다 훨씬 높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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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네.
거실도 굉장히 쾌적하고 공간도 살짝 여유롭고 방도 이렇게 보시면
음. 네네. 네. 여기 완전 그냥 잠만 잘 수 있게 탁 돼.
화장실을 하고 같이 이제 침실하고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옷 수납 공간 돼 있어서
오. 오. 예, 예. 오, 예, 예. 옷장이 이렇게 아예 있으니까 깔끔하네, 일체형으로. 그죠?
그다음에 붙박이
어, 그러네. 일체형으로 딱 있으니까 좋네.
또 음, 사용할 수 있게 이런 것들은 이제 전체적인 자재나 이런 느낌은 좀 고급스러운 이런 느낌이 들고, 한국 이제 구독자님들이 이제 좋아하실 만한 거는 풀장.
음, 네네. 네. 음. 아.
이렇게 이제 개인, 개인 풀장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 거죠.
어, 네.
그래서 뭐 수영을 한다 이런 개념보다는 앉아서 view를 보면서 와인 한 잔씩 하고 뭐 이런 느낌의 혼자 이제 휴식을 취하거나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 거는 아주 뭐 최상.
네네네. 음. 그렇죠. 아, 여긴 지대로 됐네. 예. 예, 예. 네. 오.
투룸인데 이제 화장실이 각 방에 있어서 그런 이제 편리함도 있고,
오. 예. 와, <laughs> 여기 통유리로 해갖고 제대로 됐네. 이야.
여기에서 이제 화장실도 같이 욕실 같이 있지만 여기 이제 수영장 같이, 예, 바로 들어갈 수 있고 베란다에서 같이 볼 수 있고, 요런 요게 이제 가장 많이들 찾고 한국 분들이 이제 좋아하고 투자 금액도 뭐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고.
네. 바로 들어갈 수 있네. 예. 어, 예. 음. 네네. 아, 네.
ໂອເຄ ຕໍ່ມາຕົວນີ້ກໍຈະເປັນຫ້ອງປະເພດສີ່ຫ້ອງນອນ
여기는 이제 만수르가 사는 집.
네.
이제, 이제 만수르, 예, 여기 이제 거의, 거의, 거의 우리 집이지, 거의 우리 집.
고급형이네. 우와. <laughs> 거의, 거의.
이제 거의 우리 집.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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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놀러 오세요.
<laughs> 아, 거의 우리 집.
놀러 오세요. 우리 놀러 오세요.
예, 예, 예.
여기는 거의 이제 만수르가 사는.
야! 오, 수영장이 두 배야. 좀.
딱, 이거 우리 집이라니까.
여자친구가 있어야 되는데, 형님이.
아, 또, 너 여자친구 또, 여기 이 집을 사는 순간 생겨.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예. 방을 한번.
네, 방 보시죠. 우와! 이야. 자, 메인 룸을 보시죠. 구조는 거의 비슷하네요. 이렇게 또, 예.
구조는 투룸하고 거의 비슷하고 규모만 좀 더 크고 이런 개념이다 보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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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네네네. 요렇게.
여기도 이제, 예.
네. 똑같이? 음.
베란다가 이제 양쪽에 이제 수영장을 중심으로 베란다 양쪽으로 이제 두 개 있는 거고,
네네. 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 있고, 어.
투룸을 합쳐놓은 그런 개념, 개념이다 생각하시면은 좋고, 이 주방이, 주방이 이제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가족들도 많이 살 수 있고, 이제 주변에 이제 지인분들이 올 확률이 높다 보니까 주방도 굉장히 크고,
예, 예, 예. 아, 주방이 좀, 예, 예. 네, 주방이, 예. 네. 네. 오. 음, 그러네요.
ໂອເຄ ອ່າ ຕໍ່ມາຕົວນີ້ກໍຈະເປັນຫ້ອງປະເພດສາມຫ້ອງນອນ
이 쓰리룸이고 그런 이제 조망권이나 이런 게 그 투룸이나 포룸보다 이제 훨씬 좋아요.
네.
예, 투룸보다 훨씬, 훨씬 좋아서 상 이제, 예, 사방으로 전부 다 창이 있어가지고 그런 이제 조망권도 좋고, 룸도 세 개고 풀도,
아, 그쵸. 맨 끝에 집이니까. 음. 예, 예. 음. 네네. 오, 넓네, 생각보다. 이야. <laughs> 예, 예, 예.
풀도 아까 포룸하고, 예, 비교해서 전혀 손실이 없고,
예. 네네. 자, 거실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오! 야, 이건 뭐 백팔십 도가 아니라 거의 이백칠십 도 경관을 다 볼 수 있네요. <clears throat> 형님, 여기로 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로 살고 싶으면 저한테 카톡을 해주세요.
그렇죠.
<laughs> 네, 서울부동산한테 카톡을 해주시면 또 혜택이 있어요.
서울부동산 만수르티비. 예, 예, 예. 음.
특별 할인, 특별 할인 또, 어.
아, 오케이. 전문 부동산 업자가 이거를 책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재산성 뭐 한두 푼도 아니고, 그 다음에 믿고 맡길 만한 책임을 지는 거는 사실 여기 만수르 형님 서울부동산이니까 여러분들 믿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알겠습니다. 믿고 책임지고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형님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이제
네. 형님 집? 예, 예.
몽탄 호텔이라고 이제 한인타운에 있는 호텔인데, 한국 분들이 이제 가장 많이 예, 여행을 오시면 가장 많이 숙소를 사용하는 호텔인데, 이 호텔에 또 한국분 소유가 가능한 아파트먼트가 같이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네네. 와. 예. 네네.
이렇게 같이 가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음, 네. 네. 아, 여기가 형님 십육 층인데 지금 한국분이 살고 계시는 걸 양해 말씀을 드리고 지금 찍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현재 뭐 거주하시는 분이 계셔서 미리 이제 그분한테 양해를 드리고 우리 방송을 한번 촬영을 하겠다.
네네. 네네.
여기가 이제 판매를 해야 되는 이제 집이기 때문에, 예, 앞으로 이제 뭐 새로운 분들이 한번 보시고 현재 거주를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현재 배치나 이런 것들도 뭐 본인들이 바꾸시겠지만, 아, 요렇게 살고 있구나 하는 것도 한번 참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네네. 아, 네. 네. 음. 네. 음, 네네네. 네, 지금 일단 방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거실을 봤으니까 자, 이렇게 어, 천정이 좀 높고 단출하네요. 그냥 있을 것만 딱 있고, 그죠?
여기 뭐 단조롭게 이렇게 그냥 방 두 개의 거실, 거실이 그래도 조금 큰 편이어서 조금 더 거실이 쾌적한 것 같고, 조금 아쉬운 거는 주방이 이렇게 좀 막혀 있으면, 막혀 있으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하는데, 주방이 오픈돼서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이 있고, 화장실도 뭐 굉장히 깨끗하게 잘 돼 있고,
네네. 네. 넓네. 예, 예, 넓어요. 네네. 아, 그렇죠. 네네. 네. 뭐 화장실은 일반적으로 그냥 작은네요. 큰 것도 아니고 이 정도면 뭐 됐죠. 어. 그 다음에 여기가 메인 룸이겠죠?
방도, 음.
어, 이렇게 지금, 어, 여러분들 양해를 부탁드리는 게 여기 지금 살고 계시니까, 에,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역시 또, 에, <laughs> 역시 또, 에, 중요한 거는, 에, 그죠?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테란다.
음,
이제 저를 통해서 서울부동산을 통해서 어, 말씀을 하시고 예약을 하시고 뭐 집 구경하시는 거 그런 거 전체 무료입니다.
네네. 네. 네.
전체 픽업하는 거 전체 무료고 그런 부담 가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 편하게, 아 나는 어디 유튜브에 봤는데 어디가 마음에 든다, 뭐 탈루왕 경제특구가 마음에 든다, 여기 뭐 무엉탄 호텔에 있는 아파트먼트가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저희가 계시는 곳에 가서 픽업해서 보여드리고 뭐 다시 모셔드리고 그런 거 전혀 부담 느끼실 필요 없으니까 편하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네네. 네네. 네네. 네. 네. 음. 음, 네네. 음, 네네. 조금 부담 느끼신다면 구독, 좋아요? 네.
구독, 좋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죠.
<laughs> 네.
<laughs>